일곱, 여덟, 아홉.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두 기사가 정말 재미나게 <laughs> 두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렇게도 바둑 두나? 이 흑백 뭐 줄바둑 쭉쭉쭉 두면서, 야, 중앙으로 계속해서 한 칸만 뛰고 두는데, 와, 진짜 이렇게 신기하게 두는 거 오래간만에 봅니다. 아니, 근데 지금 뭐 백 끊기는 거 아닌가요, 이거?
하나, 둘,
어? 이거 탕웨이싱 선수 뭡니까? 이거 가면 가시는 거 아닌가? 단수 치면 끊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두 기사 다 이제 삼성화재배, 예, 삼성화재배와 인연이 깊은 이러한 선수들인데, 아, 그냥 한 칸을 뛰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게 뭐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를 끼우면은, 끼울 때 단수 치고 이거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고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패를 하는 게 있는데, 패감이 흑이 있나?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예, 탕웨이싱 선수가 이제 붙였는데, 붙인 거는 단수 치는 게 이제 선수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수를 쳐두지 않은 것은 나중에 이쪽으로 빠지는 거, 이걸 노리겠다 이건데, 자, 그러니까 흑이 나렐자로 걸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어? 또 그렇게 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여기서는 뭔가 하나, 예, 흑이 이렇게 가르는 거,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찌르고 요거 두고, 뭐 틀어막나? 이런 거. 자기 한 칸 뛰고, 예, 갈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이건 탕웨이싱 선수 좀 곤란해 보이는데요. 아니, 안 그래도 이쪽이, 예, 되게 약한데, 나를, 야, 이거 입구자로 씌운 거는 진짜 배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배짱이 좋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탕배짱, 예, 탕배짱 선수라고 해도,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백 이걸 끊으면 단수 치고 뭔가 흑이 끊는, 예, 이거를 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이 늘면은 흑이 끊는 거죠. 예, 강타. 예, 강타. 어? 밀어둡니까? 뭐 이렇게 잡으면은, 그쵸. 원성진 선수 여유롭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맞고요. 요거 끊어가면은 이거는 곤란하다. 예, 백이 곤란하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렇다고 설마 이거를 이렇게 후퇴하기엔 너무 억울하잖아.
마지막입니다.
예, 요거 102점이 잡혀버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쨌거나 흑이, 예, 싹 밀었습니다. 예, 그냥 민 건 아니고 그냥 싹 밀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예, 탕 선생이, 예, 죽기 살기로 버티는데, 자, 견딜 수 있느냐? 이으면은 맞고 단수 치면 이렇게 끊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 슬슬슬 밀어버리고 느는 게 있거든요. 자, 뒤로, 예, 뒤로, 예, 단수를 쳤습니다. 예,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거를 흑이 찌르면 이렇게 늘어서 버티겠다 이겁니까? 그러면은? 지금? 그게 궁금하네. 막는 거는 너무, 이건 딱 안 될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백이 싹 날아가기 일보 직전이니까. 그래서 백이 이제 꺾는, 예, 요거를 둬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거기까지 버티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틀어 막고 단 따내면 요거 맞고요. 요거 두고 이렇게 다 활용하고 들여다보고 이을 때 끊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거 끼우면은 백이 살 수 있나요? 어? 끼우면은 어떻게, 네, 제가 보기에는 끼우면 못 사는 걸로 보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을 때 이제 끼우면은. 응? 자, 일단 흑이 젖혔고. 이게 살 수 있나? 아예 원성진 선수 요거 하나 딱 끊어서, 예, 물어보는 게 있었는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를 버리고 두겠다는 거? 이거 조금 오버 아닌가요? 탕 선생? 아니, 나 이거 버리고 둘 것 같긴 했는데, 15, 20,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요건 이제 둘까봐 요거까지 하나 딱 끊어두고, 예, 완벽한 작업이죠. 자, 일단 지금 백이 이제 상변이 무한한 가치를 지닌, 예, 이게 있기 때문에 아직 바둑은 뭐 백이 흑이 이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건 말이 안 되게 큰데요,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떻게 이제, 예, 저도 여기에, 예, 여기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흑의 입장에서 뭐 중앙 백점만 잘 지우면은 이건 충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눈목자로, 예, 그래서 흑이 눈목자로 싹 지우기. 오, 이거는 탕 선생 완전 화를 내는데, 자, 틀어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헤딩하고 뭐 끊어버리나? 아, 그냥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냥 칸 뛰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의 입구자 둬서 이제 가르고 나가겠다, 이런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게 슬쩍 붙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꽉 잇고, 그럼 입구자로 가르고 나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렇게 두나? 야, 그거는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탕 선생 굉장히 날카로운 수를 뒀습니다. 야, 거기까지 그렇게? 야, 이거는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수함? 예, 잠수함 특수부대인데요. 아, 성진이 형이 좀 저조인 게 너무 심하긴 했지. 아, 지금 탕 선생이, 예, 살짝 끓은 것 같습니다. 이것까지 저처 이으니까 이거 완전 나를 도대체 뭘로 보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내가 진짜 만만해 보이냐. 이런 거죠. 자, 일단 백이 한 칸을 뛰었고, 자, 원성진 선수 날일자로 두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거는 나 혼자 살겠다, 나 혼자 살겠다 이거죠. 그냥 이거 그냥 한 점 귀 끊어 먹고요. 석점 버려도 충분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날일자로 날랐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흑이 여기가 살아버리면은 지금 백이 이제 상변에다 집을 지어야 되는데, 원래 이제 석점을 끊어 잡는 게 굉장히 이제 큰 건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그 어디까지나 이게 발전성이 있을 때 그런 건데, 지금 헤딩 하면은 이쪽으로 받아야 되지 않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이쪽으로 이렇게 두는 건 제껴가지고, 아, 아예 그냥 붙여버립니까? 예, 확실하게 그냥 둬버리겠다. 쓸 거 쓰고, 예, 확실히 결정타를 날리겠다 이거죠, 우리 성진이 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원펀치! 예, 지금 이거 잡힌 건 진짜 컸어. 아, 이거 글쎄요.
지금 젖힌 거는 호구 친 거는 끊어서 이 패를 노리겠다 이건데, 그냥 이거, 예, 이렇게 젖혀버리면은 늘면 받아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면은, 예, 입구자로, 예, 뛰어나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흑이 젖혔는데, 아, 또 그쪽으로? 아, 이거는, 야, 이거는 뭡니까?
하나, 둘,
그게 되나요? 지금 단수 치고 잇고 젖히면은 느는 게 선수여서 요거 두면 한 칸 뛰어서, 아, 이거 또 패 같은 걸 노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예, 탕 선생이 진짜 방심할 수 없는 이런 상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확실히, 예, 바둑이 세. 근데 이걸 젖히면은 뭔가 흑이 이렇게 끊는, 예. 자, 슬쩍 백이 늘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느나?
하나, 둘, 셋,
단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내고 단수 치면은 요렇게 따내고 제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지면 맞고 이거 두고 젖히는 거. 예, 이런 식으로 둘 것 같은데, 지금 흑은 여기가 워낙 집이 크기 때문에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마흔, 쉰, 쉰다섯, 이게 70집이거든요. 그냥 적당히, 예, 이거 버려도 이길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원성진 선수. 예, 확실하게 이제 연결을 해두겠다 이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이거는 왜 근데 이거 나 끊는 거는 단수 치고 찝고 단수 쳐버리면 그만이니까. 자, 이게 젖히니까 이제 백이 싹 들여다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음에 아예 붙여서, 예, 한 점 잡아먹겠다 이건가요?
하나, 둘, 셋,
넉 점 내어주고, 예, 한 점을 잡고 넉 점을 내어주고 한 점을 잡겠다 이것입니까? 근데 요거는 하나 이어두는 게 이제 선수이긴 한데, 따내면 그때 이 수를 다 조여버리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냥 하나만 해두고 이거 둡니까? 아니요, 이거 두면 단수 치는 것 때문에 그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빠지면 되는데, 흑은? 자, 응?
하나,
뭐야 이거는? 이거를 당한다고요?
하나, 둘,
이런 거? 어? 아, 거기까지? 야, 이거는 뭐 승부수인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지금 젖히고 요것만 둬도 패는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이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어? 아, 잠깐. 이거를 두고 그냥 꽉 이어버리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내면 붙여서, 예, 백돌 석점을 잡겠다. 이거 같습니다. 그냥 돌리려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뭐 석점 잡으면 자체로 6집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이렇게 둬버리는 게 더 깔끔한가? 있는 것까지? 잡으면 이거 빠져가지고 이거는 백이, 아, 그냥 이어버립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으면은 그때 이제 붙이겠다 이거죠. 네, 지금 뭐 백이 이렇게 살리는 거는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어가지고 뭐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요거 둬서 요거는 백이, 예, 위태위태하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붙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거는 끊어 두는 게 뭔가, 예, 여기 끼우는 뒷맛이 있어서 하나 끊어 두는 게 좀 깔끔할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거 뭐 흑 보고 받아라 이거죠. 근데 이제 지금 문제는 백이 흑이 이거 붙이고 여기 오면은 그냥 자체로 이거 수가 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래서 여기 하나 돌 지켜져 있어야 되는데, 오잉? 갑자기 여기를 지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은 아예 안 건드립니까? 그냥 모르면 손빼란가? 예, 붙였어요, 원성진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변이 다 깨진다고 하면 진짜 탕웨이싱 선수가 뭔가 전의를 상실할 것 같은데, 치고 한 칸 뛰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이게 뭐냐면은 지금 끊는 거를 노리겠다 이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중앙 석점만 달라. 이게 석점 잡으면 자체 열집이죠. 이거는 뭐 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으면은 이거 끊고 늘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막으면은 하나, 예, 요거 해두고요. 요거 두면 이제 들여다보고 그냥 틀어 막아서 이거 완전히 초토화가 되는데,
하나, 둘, 셋.
그쵸? 상변 백집이 완전 초토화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그건 또 뭐지? 틀어 막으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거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어쨌거나 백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자칫 잘못하다 이게 싹 잡혀버리나요? 아니 설마? 아니 탕 선생 이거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거 끝까지 두다가 진짜, 야, 지금 중국 바둑 팬들이 점점점 날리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뭔 일이냐. 아니 이 백 세력이 싹 잡히는 건가요 지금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백이 죽고 끝나냐? 예, 죽고 끝나냐? 사료, 예, 사료. 죽어서 끝나느냐 이건데, 아, 이거 뭡니까? 탕 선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그냥, 예, 예, 투료해라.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laughs> 이거는 내가 너도 이거는 안 죽겠다 이거지. 아니, 지금 뭐 찌르면은 요거 두면 이렇게 두고, 요거 헤딩하면은 이거 두고, 이을 때 찝는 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음?
자, 일단 흑이 찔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지금, 그 수가 묘수라서, 예, 죽지는 않느냐 이건데, 예, 중국 분들 한밤중에 이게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58? 이게 지금 산다고 뭔가 해결될 그런 건 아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58은 어떤 거야? 아, 이게, 그쵸. 이거 막은 게, 이걸 왜 막았냐 이거예요, 지금. 예, 어쨌거나 이제 딱, 자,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면서 뭔가 연결, 간신히 연결해가는 분위기인데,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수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뭐 연결하면은 이제 넘어는 백이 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밀어서, 예, 살아두네요. 뭐 따내면은 뭐 이런 거 이렇게 선수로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무리 끈질긴 탕웨이싱 선수라고 해도 이거는, 야, 그걸 또 그렇게 단수를 쳐버리냐, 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뭐 그냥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거 선수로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냥 이어요? 그걸 왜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연타 날리지. 저 이거 하나 밀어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면 이거는 하나 뭐 흑이 이어둬도, 아, 확실하게, 예, 확실하게 연결해둡니다. 예, 무슨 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결국 탕웨이싱 선수도 여기서는 더 이상 버티질 못하네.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이 백돌이 몰리게 되니까, 야, 이게 이 세력이 이게 지금, 아니, 이 좋던 이 세력이 이게 두지, 야, 이게 C급 바둑도 이게 이 백돌이 잡힌다고 생각을 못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잡히게 되니까 중국 바둑 팬들이 완전 난리가 나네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우리 원펀치가, 예, 중국의 탕 부장님을 진짜 따끔하게 따끔하게 혼을 내줬습니다. 예.